자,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자, 오늘은 이 구닥다리 싱크대가 새롭게 싹 바뀌는 날입니다. 전진주를 위한 날?
아, 정말요?
네.
아, 진짜 제가 고대하고 고대하던 그런 일이고 정이 들었어요.
네.
정이 들었지만 저희 주방은 지금 여러분들도 그동안 보시다시피 조금 어두운 타일하고 사실은 문자 색깔도 안 맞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싱크대 공사하는 날.
그렇습니다.
네, 열심히 짐을 나르고 계십니다.
오늘과 내일까지 예쁘게 탈바꿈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한번. 네,
지켜봐 주세요.
이 싱크대, 이 주방이 어떻게 변할까요? 우리 주방은 지금 변신 중입니다. 깨질 그릇들은 우선 책상 위로 올려야겠다.
아, 놓지 말고 내려갈 거 올라갈 거.
여기서 놓고 쓸 거하고 지하로 내려갈 거 구분을 해야겠다, 그치? 이것도 버려버릴까? 이거? 놔두니까 계속 여기가 귀찮아. 말이 여기도 있었네. 싱크대가 잘 분리되고 있어요. 오전에 싱크대를 다 뜯어냈고요. 바닥은 공사한 지 얼마 안 됐고 그 전에 있던 타일에다가 덧방을 해서 깨끗하게 하얀 길쭉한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매지도 그냥 화이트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 윗부분, 아랫부분에는 내일 싱크대가 올 거예요. 하얗게 크림 아이보리로 했고요. 이 옆은 다시 천장이랑 벽지를 새로 바를 거고요. 몰딩도 색칠을 할 겁니다. 남편이 원해서 <laughs> 이 몰딩만 체리색이라 좀 안 어울릴 것 같다고 해서 그 부분까지 좀 추가해서 예쁘게 주방을 꾸며보겠습니다. 저희 주방의 싱크대와 공사가 끝났어요. 아직 시트지는 안 뜯어서 정리 후에 와서 뜯으려고 여기 있던 긴 장을 아예 과감하게 포기하고 그냥 상부장, 하부장으로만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더 좋아진 것 같고 모서리로 싱크를 뺐어요. 그래서 이쪽에 조리 준비 공간이 아주 넓어지고요. 요거는 재활용. 후드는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재활용을 했고요. 하이라이트 인덕션 요것도 재활용. 그렇게 해서 모서리에 있던 양념병장도 치우고 그냥 넓은 장. 그리고 하는 김에 벽지, 천장, 등도 바꿨어요. 이렇게 등도 두 개로 깔끔하게 이쪽도 도배를 싹 했습니다. 몰딩도 칠했어요.
그래서 주방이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요리, 재밌는 요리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